자, 이러면은 기본 조건에다가 곱하기 뭐 일 점 오, 곱하기 삼, 곱하기 육 되는 걸 다 적용하면서 바로 이제 내가 돈을 얼마큼 지급해야 되는지, 몇 개를 지급해야 되는지 나오고, 각 그림의 단가가 곱해져 가지고 이 프라이스라는 거에다가 이제 알아서 저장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은 어 얘가 소수점까지 나올 수 있으니까는 이거를 제가 일단은 int로 정수로 바꿔, 바꾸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수점은 그냥 네 알아서 떼가라 라고 하고, 그리고 이게 있죠. 지금 저희가 밑에다가 아까 잠깐 언급을 했는데, 아, 위에 있죠. 위에 이거 캐시 플레이. 제가 만약에 이제 기준이 처음에 오백 원을 기준으로 배팅을 하는데 만약에 내가 오십 원을 넣었으면은 당첨금도 여기 써 있는 것처럼 그 비율에 맞게 십분의 일로 줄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여기에다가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괄호를 하나 더 넣어주고, 그래서 몇 개 단가, 근데 이제 기준이 오백 원이니까는 여기다가 나누기 어, 오백을 해주는데 곱하기 저 캐시 플레이. 그럼 여기다 얘도 같이 받으면 되겠네요. 이렇게 이 함수에서 이것들을 싹 다 받고 결국에 캐시 플레이가 여기에 들어가게 되는 거겠죠. 그러면 이제 오백 원 기준으로 했을 때 이렇게 되는데 오백 원이면은 캐시 플레이 또 캐시 플레이, 그러니까 오백으로 나누고 다시 곱하기 오백 해주니까는 그냥 이거는 이만큼이 일이 되니까 상관없고, 만약에 내가 뭐 천 원짜리 게임을 한다. 그럼 나누기 오백, 그 다음에 곱하기 천 하니까 이 당첨금이 두 배가 될 거고, 뭐 예를 들어서 이게 오십이다. 그러면은 나누기 오백 곱하기 십, 곱하기 오십이니까 나누기 십의 효과가 있는 거고, 그죠? 그런 식으로. 자, 근데 여기서 정말 이제 신기한 게 아까 한 이백이십 줄 정도 코드가 됐었잖아요. 근데 지금 이 코드만으로 이 페이부터 해가지고 이 싹 다 이만큼이 그냥 다 날아갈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더러웠던 게 지금 그냥 하나의 함수 안에 이렇게 좀 뭐 잘하시는 분들은 이거보다 더 깔끔하게 짜실 수 있을 텐데 일단 지금의 제 능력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죠? 요것도 이제 다 날아가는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하면 밸런스는 이제 여기다가, 아, 잠깐만, checker가 뭘 리턴하죠?
반환하는 걸 안 썼죠. 그래서 checker가 price라는 게 있고 여기 한번 요렇게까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아이고, 네, 요렇게. 그래서 결국에 계산할 거 다 계산하고 이 price라는 걸 돌려놔라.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갖고 와가지고 밸런스에다가 pri 이거를 돌리면 이제 price가 나오죠. 당첨금이. 그래서 뭐 당첨이 없으면은 빵이 밸런스에 추가될 거고, 만약에 있다면은 뭐 이제 밸런스가 추가될 거고. 그 다음에 아 이거를 출력하려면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냥 여기다가 price, 이건 가격이고 pri price라고 할까요? 이거 이렇게. 자, 이거는 지금 이거인 거고, 그래서 이거를 잔액에다가 추가를 하고 프린트에다가는 얼마를 땄는지 출력해라. Cash flow, 이게 지금 아까 이 그래프 그리기 위한 거죠. 그래서 매번 한 판 한 판 돌 때마다 이 밸런스를 업데이트 해가지고 어, 돈 넣어주는 거. 그 다음에 요거는 만약에 이제 내 잔액이 오백 원 이하다 그러면은 뭐 돈을 더 넣어라. 근데 만약에 내가 그만하겠다 그만하겠다 하면은 이제 영을 넣으면 되고, 아, 잘가, 너 지금 몇 번 게임을 했다 하고 굿바이를 하고 결국에 요걸 갖다가 이 그래프를 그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원래 이백 몇 줄이었던 게 칠십팔 줄이면은 사실 굉장히 많이 줄은 거죠. 그리고 코드도 그렇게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어, 엄청 많이 깔끔해졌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는지를 한번 봐야 되겠죠. 그래서 다 끄고 구동을 한번 해서 잘 됐으면 한번 좋겠습니다. 자, 에프포. 그래서 자, 일, 십, 백, 일, 십, 백, 천, 만. 오만 원을 넣어서 내가 뭐, 자, 오백 원씩 게임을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뭐 일단은 자, 그만할게요 했더니 그래프는 잘 출력이 되었고, 당첨금이 있는 거에서 제대로 된 건지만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여기 삼천 원이 있는데 우리의 자, B list, C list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보기도 편하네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삼천 원 당첨이 있는데, 자, 이 친구 이게 지금 단가가 천 원이에요. 천 원인데, 자, 지금 기본으로는 당첨이 되었고, 근데 여기 지금 한 개, 두 개가 더 있으니까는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한 개, 그 다음에 두 개, 세 개, 세 개의 확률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는 기본금 천 원에다가 곱하기 삼 해가지고 삼천. 여기 이후에는 당첨 없고, 그 다음에 자, 요런 것도 보면은 일이칠오 뭐가 당첨된 거죠 지금? 아, 톱니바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죠. 톱니바퀴 단가가 지금 팔백오십인데 여기 지금 기본금이 있고 그 다음에 기본금에다가 일 점 오 배를 더한 거죠. 그래서 팔백오십 곱하기 일 점 오를 한번 해봅시다. 팔백오십 일 점 오, 그다가 팔백오십 곱하기 일 점 오, 일이칠오. 어, 맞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기능이 어, 뭐 잘 구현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어, 제가 좀 개선을 했는데, 일단은 오늘은 좀 여기까지 해놓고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메시지 하나만 드리자면은, 원래 처음에는 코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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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더러웠습니다. 한 이백 몇 줄 되고 막 계속 막 이런 것들이 막 여기다 i 막 이런 거 안 쓰고 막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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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그대로 다 복사해가지고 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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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막 이렇게 했던 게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런 식으로 이런 리스트들을 설계를 잘 해놓으면은 결국에 이런 for loop 하나에 이러한 일들이 한꺼번에 이제 진행이 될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원래 지금 기본적인 리스트는 이렇게 생겼는데, 제가 이거를 제가 작업하기 편하게 어 이거죠. 여기서 temp라는 걸 이용해 가지고 이 부분만 다시 돌리면은 결국에 구조를 이런 식으로 바꿔놔 가지고 요 for loop 하나에서 다 해결할 수 있도록 해놨다. 어, 요런 것들. 그래서 이거는 그냥 맨 땅에 해딩하면 사실 잘 안 보이고, 일단 짜고 그 짠 코드를 다시 조금씩 보면서 수정해야지만이 좀 보이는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 하면서 확실히 좀 실력이 많이 는 것 같아요. 그래서 파이썬에 좀 진심인 분들은 이런 식으로 좀 실력 향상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는 아까 보니까 이 보너스 이것도 적용 안 하고 이래저래 좀 재밌는 기능들을 몇 가지를 추가해 봤는데, 어, 다음 영상부터 그런 추가된 영상들, 그 다음에 보너스를 추가해 가지고 좀 한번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